안녕하세요, 소보로방입니다. 오늘 소보로방에서 보여드릴 소설은 파트리크 쥐스킨트의 향수입니다. 영화로도 제작된 이 작품은 천재적인 후각을 가진 그르누이라는 한 인물의 일대기를 그린 작품인데요. 어느 살인자의 이야기라는 부제처럼 무서운 내용을 담고 있는 소설입니다. 그럼 파트리크 쥐스킨트의 향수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1738년 프랑스의 파리 한 시장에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아이의 어머니는 아이를 버리려다 경찰에 발각당하죠. 과거에도 이런 식으로 자신의 아이들을 버렸었던 그녀는 교수형에 처해졌습니다. 운 좋게 목숨을 구한 그 아이는 장 바스티스 그르누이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었지만 아이의 몸에서 냄새가 전혀 나지 않고 왠지 모르게 소름 끼친다는 이유로 마땅한 유모를 찾지 못했죠. 그러다 결국 어릴 적 학대로 감정과 후각을 잃은 직업 유모 가이아르 부인에게 보내졌습니다. 그르누이는 그곳에서 성장했습니다. 여전히 그는 아무 냄새가 나지 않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냄새에 대해서는 천재적인 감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냄새를 통해 사람을 구분하는 것은 물론 양배추 냄새를 맡고 양배추 속에 벌레가 있는 것도 알아낼 만큼 예민하고 정확했죠. 심지어 냄새의 흔적으로 가이아르 부인이 돈을 숨겨놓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이 사실을 안 가이아르 부인은 그르누이가 점점 소름 끼치게 느껴졌습니다. 때마침 수도원에서 그르누이의 양육비가 더 이상 오지 않게 되자 그녀는 가죽을 만드는 무두장이 그리말에게 그르누이를 팔아버렸습니다. 그르누이는 그리말의 도제가 되어 혹독한 환경에서 일을 했고 고된 시간을 버텼습니다. 몇 년이 지나 어느 정도 숙련이 되자 그르누이는 자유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초인적인 후각 능력을 타고난 그르누이는 거리를 돌아다니며 온갖 냄새를 다 맡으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르누이는 한 번도 맡아보지 못한 기분 좋은 냄새를 맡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 냄새의 진원지를 찾아갔습니다. 도시 외곽으로 간 그는 붉은 머리를 한 소녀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르누이는 그녀에게 다가가 냄새를 맡았고 그녀가 눈치채자 그녀를 목졸라 죽였습니다. 그리고 실컷 그녀의 냄새를 맡았죠.
그르누이는 황홀함을 느꼈지만 그 향기가 영원할 수 없기에 향기를 붙잡아두고 싶다는 욕구가 생겼습니다. 그는 향수 제조인이 되어야겠다 다짐을 했습니다. 얼마 뒤 사망한 소녀를 사람들이 발견했지만 범인을 찾을 순 없었습니다. 한편 파리의 향수 제조인인 주세페 발디니는 고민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는 한때 잘 나가던 향수 제조인이었지만 이제 뒤처져 가고 있었기 때문이죠. 한 백작에게서 의뢰를 받은 발디니는 자신의 도제 셰니에에게 새로운 향수를 만들어낼 거라며 호언장담을 했습니다. 하지만 셰니에는 물론 발디니 자신조차 그럴 일이 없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발디니가 능력이 없다는 걸 발디니와 도제 모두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발디니가 남의 향수를 모방하려고 작업 중일 때 누군가 발디니를 찾아왔습니다. 자신이 주문한 가죽을 가져온 그르누이였죠. 그르누이는 단숨에 발디니가 향수를 제조하고 있다는 사실을, 그리고 그가 유명한 향수를 따라 만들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그는 발디니에게 도제가 되고 싶다 말했죠. 발디니는 그르누이의 말에 콧방귀를 꼈지만 그르누이가 발디니 앞에서 기막힌 향수를 만들어내자 그를 도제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르누이는 발디니 밑에서 새로운 향수들을 만들어냈고 발디니는 그르누이가 만든 향수들을 자신이 만든 것 마냥 출시해 큰 명성을 얻게 되었죠. 그르누이는 발디니에게서 향을 추출하는 방법들을 그리고 개량하는 법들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향을 추출하는 더 좋은 기술을 배우기 위해서는 남쪽 그라스로 가야 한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죠. 그르누이는 발디니에게 향수 기술을 모두 배운 뒤 남쪽 그라스라는 도시로 향했습니다. 인구 밀도가 높은 파리에서 떠나 남쪽으로 향하던 그르누이는 초원지대를 마주했습니다. 항상 사람, 음식, 오물 등 여러 냄새 속에 있었던 그르누이는 자연의 냄새를 맡게 되자 그 매력에 흠뻑 빠지게 되죠. 그는 점점 사람 냄새가 없는 곳을 향해 갔고 사람들의 냄새로부터 멀리 떨어진 곳 산속 동굴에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7년이라는 세월 동안 그곳에서 과거 향기들을 기억하며 조그마한 산 짐승들을 잡아먹으며 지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여느 때처럼 과거의 향기를 기억하다 문득 자신의 몸에서는 냄새가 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이 사실에 공포스러워했고 충격을 받았죠. 그는 다시 도시로 내려갔습니다. 7년 만에 세상에 나온 그의 모습은 산짐승과 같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기겁을 하며 도망갔습니다. 그르누이는 자신이 오랫동안 납치되어 있었다 둘러댔고 이에 관심을 가진 몽펠리에 지역의 에스피아드 후작을 만나 그에게 도움을 받게 되죠. 그르누이는 후작의 도움으로 다시 멀쩡한 몰골이 되었고 남쪽 그라스를 향해 갔습니다. 그라스로 간 그르누이는 또 한 번 황홀한 냄새를 맡게 됩니다. 빨간머리 소녀와 비슷한 향기였죠. 성벽 너머에서 넘어오는 그 냄새를 맡은 그르누이는 그녀가 어떤 모습일지 상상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2년만 더 있으면 그녀의 냄새가 완전히 성숙해질 것이라며 2년 후 그녀의 냄새를 가져야겠다 생각했습니다. 그르누이는 향수 가게를 찾아갔습니다. 그곳은 아르닐피라는 장인이 사망하고 그의 부인 아르닐피 부인이 운영하는 향수 가게였죠. 가게에는 드리오라는 도제이자 아르닐피 부인의 내연남이 있었고 그르누이는 드리오를 도와 일을 하면서 가게의 두 번째 도제가 되었습니다. 그르누이는 사물에서 냄새를 빼낼 수 있는 새로운 기술들을 배웠죠. 그러면서 그르누이는 여러 냄새들을 조합해 여러 가지 향수를 만들어냈습니다. 자신에게 호감이 생기게끔 하는 향수, 겸손한 느낌을 내는 향수, 친근감이 느껴지는 향수, 무의식 중으로 그를 피하게 하는 향수 등등. 그의 향수는 사람들에게 매우 효과적이었고 사람들은 그가 의도하는 대로 행동했습니다. 그르누이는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을 느꼈죠. 어느 날 아름다운 소녀가 머리카락이 잘린 채 살해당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같은 살인사건이 연달아 계속 일어났죠. 사람들은 공포에 떨었지만 어느 순간 살인이 멈췄고 사람들은 연쇄살인범이 다른 도시로 떠났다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피해자들의 모습을 본 그라스의 부집정관인 앙투안 리시는 생각이 달랐습니다. 그는 연쇄살인마가 여전히 그라스에 있고 그가 자신의 딸 노르리시를 노리고 있다 생각했습니다. 지금까지의 피해자와 마찬가지로 10대 소녀였기 때문에, 그리고 무엇보다 그라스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녀였기 때문입니다. 앙투안 리시는 피해자들이 모두 처녀인 것을 알고 하루빨리 딸을 시집보내려 했습니다. 그리고 그 전까지 딸과 도시를 떠나 있으려 했죠. 그는 딸과 함께 옆 도시로 간다는 소문을 낸 뒤 아무도 모르게 샛길로 빠져나왔습니다. 하지만 그때 그르누이는 그라스의 냄새가 뭔가 이상한 것을 느꼈습니다. 황금과 같은 향 한 줄기가 빠진 것을 느낀 것이죠.
완벽한 향기를 위해 준비하고 있던 그는 기회를 놓칠 수 없다 생각하며 향기를 쫓아갔고 앙투안 리시와 로르 리시를 따라잡았습니다. 그는 그들이 묵을 숙소에 미리 도착해 있다 한밤중 로르 리시의 방으로 가 그녀를 죽이고 그녀의 냄새를 빼낸 뒤 머리카락을 챙겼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완벽한 향수를 만들어냈죠. 다음 날 로르의 시체가 발견되자 도시는 발칵 뒤집혔습니다. 그르누이의 생김새를 기억해낸 숙소 주인 때문에 그르누이는 금방 붙잡혔고 25명의 소녀를 살해한 죄의 대가로 사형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사형 당일 수많은 군중이 모인 가운데 그르누이가 마차를 타고 사형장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내렸죠. 그런데 그때 그에게서 냄새가 퍼져나왔습니다. 그가 25명의 소녀로 만든 완벽한 향수의 냄새였습니다. 그 냄새를 맡은 사람들은 그르누이가 살인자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르누이는 사람들에게 신이자 이상향의 존재로 보인 것이죠. 사람들은 그르누이를 경배했고 심지어 딸을 잃은 앙투안 리시조차 그르누이에게 사랑하는 아들이라 부르며 사과를 했습니다. 사형을 구경하러 온 수많은 군중들은 갑자기 성욕이 불타올랐고 주체하지 못했죠. 관중들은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들과 길거리에서 쾌락을 즐겼습니다. 그르누이는 허탈해했습니다. 자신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것이 아니라 증오받는 것에 만족스러워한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이죠. 그르누이는 파리로 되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태어난 시장으로 갔죠. 그는 자신이 만든 완벽한 향수를 몸에 뿌렸습니다. 사람들이 모여들었고 그의 몸을 가지기 위해 덤벼들어 그의 몸을 물어뜯었습니다. 그의 몸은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사람들은 나중에서야 자신들이 뭘 했는지 깨달았지만 죄책감은 생기지 않았습니다. 향수라는 제목처럼 소설 속에서 냄새는 평소 우리가 의지하는 시각, 청각보다 훨씬 더 큰 힘이 있다고 표현됩니다. 심지어 이성보다 말이죠. 물론 소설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겠지만 냄새가 이성을 지배한다는 작가의 상상력이 정말 돋보이는 작품인 것 같습니다. 초인적인 후각을 가진 그르누이의 소름 끼치는 소설, 소보로방에서 보여드린 파트리크 쥐스킨트의 향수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